네, 안녕하세요. 2023년 1월 12일 미국 주식을 사랑하는 MijuLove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하루 동안 S&P 500 1.28% 상승한 3961.61, 나스닥 종합 1.76% 상승한 1931.67이었고요. 특히 금리 인상에 민감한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지난주 금요일 1500선을 회복한 것을 포함해서 4거래일 연속 상승으로 21선과 61선 이동평균선을 현재 모두 회복하였습니다. 대단한 상승인데요. 이렇게 오를 일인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제목 한 줄은 짧은 시간 지나친 단기급등이라고 적어봤고요. 역시 10년물 미국 금리는 하락했습니다. 우리의 관심 종목인 테슬라와 S&P 500 대장주 애플 그리고 레버리지 ETF, TQQQ, SOXL 모두 상승 마감했고요. 특히 레버리지 종목들은 4거래일 연속 20% 이상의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TQ 15.9달러, SOXL 8.9달러 저가 매수는 당분간 힘들어 보이지만 저는 여기서 조급하게 추격 매수할 생각은 없고요. 기존 보유 수량의 상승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만화로 보는 미국 시장 경제는 약세장 곰이 아직 변기 청소가 제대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며 강세장 황소에게 여전히 다그치고 있고 황소는 말없이 변기 청소 중입니다. 시장이 아직까지는 약세장이라는 반증입니다. 어제 투자심리지수인 Fear and Greed는 중립 54로 탐욕 초입을 눈앞에 둔 모습입니다. 불과 4거래일 만에 투자 심리가 개선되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금리 인상 경계성 발언들이 시장에 전혀 신뢰감을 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투자 심리 개선은 주가에서 그대로 반영되었습니다. S&P 500 주가 맵을 보시면 IT, 통신, 경기소비재, 성장주 중심으로 골고루 상승했습니다. 사학개미들의 매수 상위 30위권에 있는 애플, 아마존, 마소, 테슬라 등이 모두 2, 3% 이상 상승했고 특히 아마존은 5.81% 급등세였습니다. 새해 들어 미국 증시는 확실히 가치주보다는 성장주 반등이 강한 모습입니다. 기술 성장주 중심의 저가 매수로 인한 반등은 이 그래프를 보시면 이해가 될 텐데요. 미국의 명목금리인 10년물 국채금리가 하락하면 기술 성장주 중심의 NASDAQ100 지수는 상승합니다. 그리고 10년물 국채금리의 하락은 성장주보다는 가치주와 연동이 훨씬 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밤 한국 시간 10시 30분에 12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됩니다. CPI는 미국 연준이 통화정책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 두 가지 중 한 가지인데요. 시장 예측치는 전월 대비 마이너스 0.1%, 전년 동월 대비 플러스 6.5%이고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코어 CPI는 전월 대비 플러스 0.3, 전년 동월 대비는 플러스 5.6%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둔화되는 흐름에 대한 예상인데요. 그런데 지난달까지는 CPI 수치 둔화가 증시에 곧바로 좋은 영향을 주었다면 이번에는 수치가 아주 폭발적으로 하락하지 않는 이상 상당 부분 시장은 이미 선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시장 전망보다 좋지 않다면 매도 물량이 크게 출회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CPI 관련해서 두 가지 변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지난 7월 9.1% 정점을 찍고 내려온 CPI 수치가 향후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만족해야 하는 수준인 2%까지 얼마나 빠르게 내려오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야 연준에게 고금리 유지 정책을 버리고 금리 인하를 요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올해 상반기까지 CPI 수치는 둔화될 수 있습니다만 하반기의 인플레이션 흐름에는 변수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 때문입니다. 중국은 코로나 봉쇄 정책을 완화하고 경기 부양을 위해 작년부터 유동성 확대 정책을 유지하고 있는데 중국의 유동성 확대 정책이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고 결국 미국의 수입 물가 상승으로 연결되어 미국 CPI 둔화세가 멈춰지거나 다시 상승 전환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올해 증시를 상고하저, 상반기 단기 상승, 중하반기 다시 하락하는 이유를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물론 미국 연준은 중국의 코로나 경기 부양 정책으로 인한 물가 상승 압력 기간 동안에는 고금리를 유지하고 중국발 물가 상승 압력을 이겨낸 후에 금리 인하를 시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중국의 영향이 생각보다 크지 않고 CPI가 뚜렷이 둔화된다면 올해 4분기부터 기준금리 인하 기대가 현실화될 수도 있습니다. 아마 시장 참여자들이 이것에 대한 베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스닥 100 추종 3배 레버리지 TQQQ 1년 차트입니다. 작년 6월 저점 나스닥 15,000을 중심으로 보고요. 1088에서 1200선까지 4번의 지지라인을 만든 후 지금 11,000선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만약 1088에서 1200의 지지 구간대에 다시 진입한다면 TQQQ 수량을 늘리기 위한 일정 부분 매수 포지션을 취해도 괜찮아 보입니다. 나스닥 만선이 깨질 것을 염두에 둬야 하지만 피라미드식 매수 시작 지점으로 1088에서 1200을 보셔도 위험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연준의 추가 금리 인상과 고금리 유지 의지는 강하고 시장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야 더없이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은 되지만 시장에 어떤 변수와 악재들이 있을지 모르니 항상 주식 매수와 현금 비중을 조절하면서 추격 매수보다는 저점 분할 매수 관점 유지하시고 만일 나스닥 100 기준 추가 급등으로 121선인 11,300선에 터치한다면 일부 주식을 매도하셔서 저점에 다시 재매수함으로 보유 수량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2023년 증시는 미국 연준의 두 가지 정책 목표인 고용 안정과 물가 안정 이 두 가지에 대한 확인과 기업들의 실적 체크가 수반되어야 합니다. 고금리 시대 상황에 연준의 정책 목표인 4.4% 이하의 완전 고용만 가지고 주가는 추세 전환될 수 없습니다. 기업들의 실적과 물가 지표 확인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입니다. 호재에 목말라 있는 최근 시장의 지나친 긍정적 해석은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주가 급등에 따라 머리가 먼저 움직이는 뇌동매매보다는 위험관리를 같이 하는 투자 호흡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상식적인 장기 투자 문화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